안녕하세요. 콘텐츠위드 김윤미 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그동안 올린 영상 중에 아마 가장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영상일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뭐 그런 얘기를 별로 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 삼만 구독자 기념으로 벌써 근데 삼만 이천이 됐어요. <laughs> 큐 앤 에이가 좀 늦어졌는데 큐 앤 에이 저한테 궁금한 걸 여쭤봐 주셔서 큐 앤 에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좀 재밌는 얘기, 그 좀 자세도 좀 flex하고 <laughs> 이렇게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선 큐 앤 에이 남겨주신 것 중에 그 뭐 피피티 디자인이나 이런 것과 관련된 질문 해주신 분들 계시거든요. 최근에 유행하는 폰트나 디자인 트렌드는 어떤 건가요? 그다음에 산업별로 피티, 피피티 어떻게 만드는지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요런 질문들, 폴더 정리하는 방법 요런 거 물어봐 주신 분들 계신데 이 질문들은 제가 금방 좀 답변 드릴 수는 없는 거라서 제가 따로 좀 콘텐츠로 만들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특히 어, 요즘에 유행하는 폰트나 디자인 알려주세요. 요거는 제가 사실 이거를 매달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여러분 혹시 월간 윤-, 윤종신 아세요? 그러니까 윤종신 씨는 매, 매달 이렇게 그, 그 음원을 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월간 피피티 이런 거 하면 좋겠다. 왜냐면 크리에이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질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뭔가 꾸준하게 많은 양을 꾸준하게 일정하게 생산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좀 대-, 대답하기 쉬운 사적이고 <laughs> 재밌는 질문들 같이 얘기 좀 나눠볼게요. 우선 가장 처음에 남겨주신 게 결혼하셨어요? 라는 질문이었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한두 번 정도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결혼은 했고요. 벌써 한지 한참 됐어요. 이천십이 년에 제가 했으니까 지금 구 년 차인가요? 구 년 차 됐고 또 아이도 둘 있습니다. 여덟 살, 다섯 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네, 그 밖에 나가면 그래도 나이보다 어리게 봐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한데 <laughs> 근데 나 제가 삼십 대 이제 후반이 됐고요. 네, 애들 잘 키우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강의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책도 두 권을 썼고요. 그리고 toolkit도 만들고 있고 온라인 강의도 찍고 되게 여러 가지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 많은 일을 다 잘하나요? 어떻게 그렇게 해? 너 참 대단하다, 독하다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신 분도 있는데 그 잘하는 것 같진 않고요. 제가 생각해도 되게 부족한 게 많거든요. 그래서 잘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냥 너무 내가 못하는 이유에 대한 변명을 좀 안 하는 편이에요. 뭐 못하는 이유를 생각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좀 하면 되지. 하기 싫을 때일수록 그냥 빨리 해버리자 라는 <laughs> 네, 주의이고, 그래서 그냥, 그냥 합니다. 그냥 해요. 뭐 이런 비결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 되게 워커홀릭이냐? 쉬지도 않고 잠도 안 자고 일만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잠을 굉장히 잘 자요. <laughs> 저녁에 퇴근하고 예능 보는 것도 좋아하고요. 예능도 보고 잠도 여덟 시간씩 푹 잘 자고요. <laughs> 그리고 주말에 일을 하는 날도 많지만 놀기도 잘 놀고 여행도 많이 가고 놀 거 다 놀고 할까 하면서 합니다. <laughs> 어떻게 근데 그냥 시간 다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하기 싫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하기 싫을 때도 되게 많죠. 일하기 좋을 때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감사하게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일을 하지만 이 좋아하는 일에도 하기 싫은 게 아홉 개면 정말 하고 싶은 건 한 개거든요. 그럼 제게 하기 싫은 일이 있을 때는 미룰 수 있으면 일단 미뤄요. 미룰 수 있으면 최대한 미뤄요. <laughs> 이게 데드라인이 남았거나 이러면 저도 되게 많이 미루기 신공을 발휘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루기도 하고 임박해서 하면 또 날짜 임박하면 또 마감 효과 때문에 잘 되잖아요. 그래서 일 번 미룰 수 있으면 미룬다. 미뤄봅니다. 이 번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때는 그냥 핑계 대지 말고 그냥 빨리 해치운다. 해치운다라고 생각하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 그냥 하는 수밖에 없죠. 네. 이게 왜냐하면 책임감 때문에 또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혼자 하는 일이 많은 게 많지 않고 어, 누군가 관련 있는 일이 많은데 제가 빵꾸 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기 싫을 때 그냥 잘하는 법은 묵묵히 빨리 해치운다. <laughs> 좋습니다. 어, 이런 질문도 해주셨네요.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 감각이 뛰어나나요? 그런 아이디어가 그냥 막 떠오르시나요? 영감이 자동적으로 떠오르나요? 이런 얘기 해주셨네요. 일단 저는 천재도 아니고 막 영감이 그렇게 떠오르고 디자인 감각이 막 출중한 사람은 아니에요. 저는 학부에서도 공대를 나왔고 계속 이, 이공계였거든요. 그래서 막 그런 쪽에 발달한 사람은 아닌 편이에요. 다만 제가 좀 예쁜 걸 좋아하긴 해요. 패션에도 관심 많고 인테리어에도 관심 많고 이왕이면 좀 예쁘게 잘 꾸며지고 정돈되고 이런 거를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피티를 처음에 이렇게 좀 열심히 만들기 시작한 것도 이왕이면 사람들이 봤을 때 더 가독성 좋고 아름답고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바람에서 출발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영감이나 감각이 뛰어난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들이 잘 만든 훌륭한 작품들을 굉장히 많이 검색을 해요. 그러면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해서 뭘 한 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특히 핀터레스트도 되게 좋고요. 핀터레스트. 그리고 웹에 보면 요즘에 훌륭한 뭐 비핸스도 있고 되게 그 참고할 만한 디자인들이 엄청 많잖아요. 거기 가서 검색을 해서 내가 참고할 만한 디자인들을 엄청 많이 수집을 하고요. 그걸 기반으로 좀 나만의 아이디어를 한 가지 추가하고 약간 변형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뭔가 하실 때 인풋이 없이 아웃풋을 내려고 하면 생각보다 이게 잘 안 나와요. 뭔가 인풋이 있어야 내 안에 있는 무언가랑 이렇게 막 결합해가지고 새로운 게 뿅 나오잖아요. 근데 그냥 백지 열어놓고 뭔가 하려고 하면 다 누구나 다 막막하고, 네, 어떻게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풋을 많이 일단 넣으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뭔가 화학작용을 일으키는 거죠, 내 안에서. 제가 강의 준비할 때도 똑같더라고요. 강의 준비할 때도 그냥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와 관련된 책도 읽고요. 논문도 많이 검색하고, 그리고 드라마나 예능이나 이런 소스도 많이 찾아보고, 일단 저는 되게 많이 인풋을 줍니다. 그러면 제가 원래 갖고 있었던 작은 씨앗 있죠. 이것과 결합해서 또 좋은 콘텐츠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검색 많이 하고 좀 많이 찾아보세요. 그게 첫, 첫 걸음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말을 잘하시나요? 아, 감사해요. 잘하신다고 봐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이공계고 막 그 어릴 때는 되게 내향적인 아이였어요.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는데, 근데 지금도 제가 되게 웃기고 그렇거든요. 일상생활에서 보면 재밌는 거 좋아하고 좀 유머러스한 편이고 이래서 사람들이 되게 외향적이라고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생각처럼 그렇게 외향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저는 성격 진단검사 이런 걸 하면 내향과 외향을 다 갖고 있어요. 좀 요게 반반인데 일할 때 외향성이 많이 필요해서 외향을 이제 끌어다 쓸 뿐이지 엄청 좀 내향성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남들 앞에서 말하는 것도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친한 친구 일 대일 이렇게 만나서 얘기한 건 좋지만 이런 퍼블릭한 말하기를 하고 강의를 하고 피티를 하고 이게 막 타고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직업상 이걸 잘 해야 하잖아요. 저는 노력을 좀 많이 했어요. 어, 논리적으로 말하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법, 말하는 법, 이런 책들도 거의 시중에 나온 거는 아마 다 읽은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다 보고, 어, 잘하는 사람, 테드나 뭐 세바시나 이런 영상들도 엄청 많이 찾아서 보고요. 좋은 목소리를 갖고 싶어서 보이스 트레이닝도 계속하고, 네, 발음 연습도 하고 이런 연습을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강의를 하니까 아무래도 이걸 실전에 적용할 시간이 많잖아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좋아진 겁니다. 제가 유튜브 한 지도 한 삼 년 반 됐는데 초창기에 영상 한번 보시면 진짜 되게 못할 거예요. <laughs> 지금도 많이 많이 발전했고, 예, 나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뼈대, 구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파악하시면 훨씬 잘 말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별도로 또 영상 만들어서 공유하도록 할게요. 네, 칭찬으로 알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주변에서 또 많이 듣는 질문인데, 유튜브 왜, 왜 하나요? 유튜브는 어떻게 하나요? 뭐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해주세요. 제가 원래 좀 오지랖이 넓기도 하고 사람들 도와준 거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그 유튜브 하겠다는 사람들 막 도와주고 알려주고 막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유튜브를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제 주변에 한 명도 없어요. 아무도 안 해요. <laughs> 지금 요즘에는 약간 소심하게 알려드려요. 어차피 안 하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 저는 유튜브를 왜 했냐면 이제 삼 년 반 했는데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했어요. 머리가 계속 날리네요. 지금 사무실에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거든요. 주말에 이 빌딩에서 에어컨을 안 틀어줘요. <laughs> 저희가 중앙제어라 가지고 머리 날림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유튜브가 그래서 처음에 한 게 저를 좀 알리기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강사이기 때문에 좀 알려줘야지 잘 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저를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블로그랑 유튜브를 같이 하게 됐거든요. 근데 블로그보다 지금 유튜브가 훨씬 좀 커졌고, 그리고 제 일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했어요. 좀 알리고 싶고, 나만의 콘텐츠도 만들고 싶고, 내가 이 세상에 없더라도 뭔가 뭐 이 세상에 뭔가 남기고 싶다 막 이런 꿈도 있었어요. 뭔가 좀 나, 남기고 싶다? 네. 어차피 죽어서 가져갈 수 있는 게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좀 기록하고 남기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나를 위한 그런 게 훨씬 더 컸습니다. 근데 최근에 좀 많이 바뀌었어요. 최근에 제가 강의 가서 한 일 년 반 전인가 강의 가서 제 유튜브 구독자를 강의장에서 만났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음, 그때 제 생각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왜냐면 그분이 핸드폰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선생님 혹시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강의를 봤는데 그분 맞으시죠? 하면서 핸드폰 보여주는 게 뭐냐면 제 강의를 이렇게 자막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막 있는 것 중에 본인이 기억하고 싶은 걸 다 이제 캡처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잘 선생님처럼 잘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캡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하면서 저한테 핸드폰 막 넘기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되게 그때 되게 울컥했어요. 왜냐면 그 나, 좀 나 잘 되자고 이런 걸 하기 시작했는데, 아, 누군가의 정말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고 이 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사람, 삶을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앞에서는 너무 감사해요 라고 말했는데 그냥 강의 끝나고 돌아오면서 되게 생각이 많아지고 너무 감사하고 막 그런 거예요. 뭉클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유튜브를 하면서 만약에 수익이 조금 나거든요. 지금 조금 애드센스 수익이 조금 있는데 수익이 아마 영 원이더라도 제가 지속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수익이 전혀 나지 않더라도 어, 너무 내가 세상에 무언가 기여하는 것 같고 나라는 사람도 누군가한테 되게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저의 자존감을 굉장히 높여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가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튜브 수익도 궁금하시잖아요. 유튜브 수익에 대해서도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질문 많이 받았는데, 제가 삼 년 넘게 하고 지금 구독자가 한 삼만 이천 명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 막 몇백만 원씩 버시는 줄 아시는 분들이 <laughs> 많은데, 제가 사실 유튜브 수익은 진짜 처음 일 년 동안은 거의 수익이 없다시피 했고요. 처음 일 년 한 동안. 근데 제일 힘들었을 땐 그 처음 일 년이 제일 힘들었어요. 지금은 그나마 덜 힘들고 여전히 힘들지만 <laughs> 제일 힘들었는데, 음, 제가 얼마 전에 그 구글 애드센스 수익을 받는 외화 통장이 있거든요. 그 통장은 딱 구글 애드센스 수익만 받아요. 다른 건 안 받고. 그 통장의 총액을 한번 찍어봤거든요. 왜냐면 애드센스를 차곡차곡 모으고 한 번도 빼서 쓰진 않았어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애들한테 물려주려고 달러로 <laughs> 들어오니까 나중에 이제 물려줘야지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다 찍어보니까 총 삼 년 반 동안 한 칠백 몇십만 원 정도 모였더라고요. 근데 제가 삼 년을 동안 이거를 하기 위해서 그 칠백만 원보다 훨씬 큰 노력과 시간을 들였거든요. 그렇게 보면 사실 수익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강의를 하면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긴 해요. 오프라인 강의를 하면. 네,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계속 하려고요. <laughs> 그나마 최근에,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유튜브 수익이 되게 많이 늘었거든요. 많이 보시더라고요. 최근에 엄청 많이 늘었는 게 한 달에 수익이 한 오십만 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십 몇만 원? 근데 다만 저는 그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강의 기회, 컨설팅 기회를 많이 잡게 됐고, 그리고 저희 유튜브 통해서 여러분들이 저희 홈페이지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템플릿도 구매해 주시고 해서 그런 이제 부가적인 수입들이 좀 어, 생기긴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신다면 이런 걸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유튜브 애드센스 수익으로 뭔가 내가 나에게 유의미한 수익을 만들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진짜 소수일 것 같고요. 정말 정말 소수, 상위 랭크 되신 분. 그러니까 유의미한 수익이라 함은 유튜브 이, 유튜브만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 최소한 한 달에 한 삼사백만 원 이상은 벌어야 하잖아요. 근데 그런 분은 제 생각에 너무나 소수인 것 같아요. 삼백만 원 벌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그래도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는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비즈니스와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강의나 컨설팅도 연결하고 홈페이지에서 템플릿도 판매하고 또 피피티 스터디도 하고 이런 다른 비즈니스로 파생되는 수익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제 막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은 그걸 고민하세요. 내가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애드센스는 많지 않다고 했잖아요. 이 유튜브 키워서 내가 어떤 비즈니스와 연결을 할 건지 이걸 잘 고민해 보시고 처음부터 그런 걸 좀 염두하시고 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최근에 보니까 강의하시는 분들도 유튜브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강사로서 어떻게 이렇게 잘 생존하나요? 생존하는 비결, 성공하는 노하우? 어, 성공하는 노하우가, 음, 아, 글쎄요. 이건 뭐 되게 한 가지, 그리고 저도 아직 엄청나게 대단한 성공을 이루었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한 가지로 꼽기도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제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 강사나 이런 일 인 기업가 이 직업이 문턱이 되게 낮잖아요. 사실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요. 진입 장벽이 되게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하시는 분도 진짜 많아요. 나오면 깜짝 놀라실 정도로 와, 강의하시는 분이 이렇게 많구나, 강사가 진짜 많구나라고 진짜 놀라실 겁니다. 근데 음, 또 하나 제가 놀란 게 뭐냐면요. 진짜 열심히 목숨 걸고 하는 사람도 정말 많지 않다는 거예요. 하는 사람 진짜 많은데 어, 정말 목숨 걸고 하시는 분은 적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는 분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반드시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꽃을 피우는 시기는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정말 일 년 만에 어떤 결실을 거두시는 분도 있고 또 오랜 시간이 걸리는 분도 있지만 음, 열심히 하신 분은 반드시 돼요. 그 열매가 맺는 시간이 다 다를 뿐이지 생각보다 열심히 한 사람이 적어요. 그래서 좀, 음, 열심히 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뭔가 어, 아웃풋이나 결과가 안 나오는 시간이 길거든요. 직장인은 매달 매달 결과가 나오잖아요. 월급도 받고 일이 끝나면 상사로부터 피드백도 받고 막 이게 있잖아요. 근데 이 일 인 기업이나 강사는 꽤 오랜 시간 결과물이 안 보이는 시간이 있어요. 이게 짧은 몇 달, 길면 일, 이 년, 삼 년 이렇게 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하, 근데 결과가 눈에 안 보일 뿐이지 나는 계속 나아지고 있고 발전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잘 좀 견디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전문성도 있어야 하고, 일에 대한 전문성 이것도 있어야 하고, 그리고 어, 인간적인 매력 이런 것들도 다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최근에 조금 좀 생각이 바뀐 거, 강사든 일 인 기업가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직장을 다니든 사업을 하시든 어떤 일을 하든지 성공하는 비결이 어, 세-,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다는 거, 생각보다 대단하지 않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워낙에 김승호 회장님을 좋아해가지고 그 회장님의 책이 그 뭐죠? 생각의 비밀, 그 책도 읽었고, 알면서 알지 못하는 것들 그 책도 좋아하고, 또 최근에 이렇게 또 홍보도 해드리네요. <laughs> 출판사랑 관련 없습니다. 돈의 속성이라는 책이 최근에 나왔거든요. 근데 이 책도 읽고 있어요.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 회장님이 뭔가 사업도 굉장히 성공하셨지만 이분의 생각이나 철학이 저는 너무 배울 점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 얘기를 해요. 사업에 성공하는 이 책 앞에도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성공으로 가는 위대한 비밀의 규칙은 없다. 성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허세를 부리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 같은 작은 비밀이 있을 뿐이다. 이런 얘기 하셨어요.
저도 그전까지는 뭔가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이 있겠지, 비결이 있겠지, 난 그거 알아내야지 막 이랬는데 진짜 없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합니다. 대단한 건 없고 그냥 진짜 그 회장님이 책에서 언급하신 것처럼 시간 약속 잘 지키는 거. 시간 약속. 그래서 그런 얘기예요. 당일날 약속을 취소하는 사람이랑 상종도 말아라. 그 사람이랑 비즈니스 하지 마라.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저도 당일에는 절대 약속을 펑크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책을 읽고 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옷을 단정하게 입고 구두를 깨끗하게 신고 다니고 되게 사소한 거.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뭐 코털을 정리해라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되게 사소한 거. 말을 음, 바르고 신중하게 할 것. 제가 돈의 속성에서 지금 조금 그랬던 게, 음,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지칭하는 표현, 언어 표현 그런 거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직원들을 애들이라고 지칭한다던가, 애들. 아니면 뭐 선배를 걔는 말이야, 얘는 말이야 막 이런 식으로 우리 막 지칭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들도 나의 운의 흐름이나 모든 것에 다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말을 더욱 신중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했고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믿는 것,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믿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 얘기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생각의 힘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런 게 그 오랫동안 생존하고 성공하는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마지막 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내가 이 나이에 뭘 해. 이제 와서 뭘 해. 내가 이걸 다시 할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 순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못 하실 거예요. 내가 된다고 믿든 안 된다고 믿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이제 음, 더 신경을 쓰는 거는 뭐냐 하면, 제가 이제 프리랜서로 회사 밖으로 나오고 회사를 이제 직원들도 생기고 이렇게 키워가면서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했으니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육 년 차가 됐네요. 더 생각하는 게 좀 나를 과소평가하지 않고 꿈을 크게 가지려고 해요. 나의 목표를 크게, 매출의 목표도 크게 가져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에 바운더리를 두지 않고 더 큰 일을 할 수 있고 우리 직원들, 우리 구성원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내가 믿어주는 것. 이게 처음 시작인 것 같아요. 위대한 방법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걸 잘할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을 것. 네, 생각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밖에 얘기를 못 해드리네요. <laughs> 그리고 맡은 일을 그냥 열심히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고객이 원하는 부분을 충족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마지막으로 답변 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좀 관심 있는 거, 요즘에 꽂혀 있는 거, 요즘에 꽂혀 있는 거는, 요즘에 꽂혀 있는 거는, 어, 회사를 잘 경영하는 거. 예전에 제가 좀 꽂혀 있었던 거는 강의를 잘하는 거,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것, 이런 거에 되게 꽂혀 있었고, 강의를 잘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강의를 더 잘하고 싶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싶은데, 그것보다 좀 요즘에 관심 있는 거는 회사를 잘 성장시키고, 그리고 어, 수익을 자동화해서 시스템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드는 거, 요런 거에 관심이 많아요. 특히 이제 우리 구성원들이 생기고, 생기고 나서 제가 책임져야 할 그들의 인생을 몽땅 책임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경제적인 부분, 일부 커리어를 제가 책임져야 하잖아요. 그런 데에 대한 책임감? 음, 그래서 회사가 빨리 잘 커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고 매출을 내고 수익을 내야 됩니다. <laughs> 왜냐면, 어, 그 직원들의, 우리 구성원들의 경제적인 안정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크고 그런 부분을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상황이 되게 어려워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저는 부정, 부정적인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다고 믿고, 어, 분명히 방법은 찾음이 있다. 분명히 방법은 찾음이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이게 성장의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매년 성장해야 되고 회사가 잘 크는 것, 이런 것들에 요즘에 관심사 꽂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결론을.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큐 앤 에이, 어, 남겨봤는데요. 음, 가끔 이제 또 시간이 되면 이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또 만들고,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딱 한 번 해봤거든요. 딱 한 번, 삼 년 반 동안 하면서. 근데 좀 약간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기회가 되면 또 라이브도 하고 우리 더 많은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숨어 있지 말고 댓글로 네, 인사도 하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